예, 하셔도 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결심 공판을 앞두고 어, 평소와 같이 좀 가급적이면 자제하고 어, 조용히 이제 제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드리겠습니다.
마이크. 이 코너 마이크.
어, 지난 일 년 반을 다뤄오면서 어, 이 채상병 사건에 관련된 실체적 진실은 다 드러났다, 세상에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부터는 거기에 따른, 어, 이 진실이 승리로 이어지고 우리 사회에 정말, 어, 정의로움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 첫 발을 실질적인 큰 발자국을 오늘 뗀다고 생각하고 저에게 주어진 최후 진술 그리고 군검찰의 신문에 최선을 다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